안녕하십니까. 당진시 남부노인복지관 환경탐방대 대원 김우희입니다. 송산면은 자연과 경제 발전이 공존하는 곳으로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자연의 경치를 맛볼 수 있는 능한 생태공원이 위치해 지역 주민들의 힐링 산책로가 되고 있고 농업 이외의 주요 산업단지들이 있어 지역 경제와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오는 대기, 수질, 토양 오염 등의 다양한 환경 피해를 야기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환경지킴이 시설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중 소개할 곳은 당진시 자원순환센터입니다. 당진시 자원순환센터는 당진시의 폐기물 및 자원순환을 담당하는 시설로 지역 환경을 보호와 자원 재활용을 위해 운영됩니다. 이곳은 탐방한 결과 수거된 생활용 자원이 분류되어 다시 사용 가능한 자원으로 운영되는 것에 자원순환에 대한 많은 이해가 된 시간이었지만 재활용을 분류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무심코 버린 수많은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전혀 재활용할 수 없이 그냥 폐기되는 폐기물로 분류되는 과정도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올바른 분리 배출에 대한 이해와 플라스틱 사용을 최대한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자원순환센터의 역할을 돕고 환경을 돕는 일이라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되니 지역 주민들의 올바른 분리 배출 방법과 인식 개선에 관한 확대가 시급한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당진시 재활용 선별센터는 지역 주민들이 많은 재활용 분리해서 들어오는 시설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재활용하는 그 품목이라든가 분리를 더 많이 해가지고 더 자연을 생각하고 그다음에 더 많은 에너지가 자원이 없기 때문에 저희 나라는 자원을 더 아껴 쓰는 그런 방법을 찾기 위해서 재활용 열심히 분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김우희 대원입니다.